피코펄스의 미니PC 고성능 소형 PC 초소형 PC 견적 N8분의 100GB, 256GB는 여러분의 사무 환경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어떤 환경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성능 또한 뛰어나 인텔 셀러론 CPU N100과 16GB의 램으로 빠르고 원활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소음이 적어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USB-C to A 젠더와 피코펄스 스티커 등 사은품이 제공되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이 모든 장점이 결합되어 여러분의 만족을 보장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